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로부터 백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아나바스 스칸데스 물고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스리랑카에는 아나바스 스칸데스라는 학명으로 불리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가끔씩 물에서 나와 육지를 돌아다닙니다. 보통 물고기들은 물 밖을 나오면 삼십 분도 버틸 수가 없지만 이 물고기는 때때로 일주일 정도를 육지에서 지냅니다. 어떤 물고기는 일 킬로미터도 넘는 거리의 육지에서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일주일이 넘어도 생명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물과 떨어져서도 잘 살 수 있는 희귀한 물고기입니다. 이런 독특한 특성 때문에 과학자들이 이 물고기를 해부해 봤는데요. 다른 신체적인 특징은 일반 물고기와 다 똑같았습니다. 다만 뇌가 조금 달랐는데 뇌에 달팽이관처럼 생긴 뼈가 있고 그 안에 물을 담아 두었습니다. 이 기관에서 조금씩 물을 공급해 습기를 유지해 주는 것이 육지에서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비결이었습니다. 아주 적은 양의 물이지만 그 물로 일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활보하고 일주일이 넘도록 생명에 지장을 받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또 직장을 다니다 보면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금세 주일날 들은 말씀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새벽 기도라는 특별한 예배 시간을 만들어 열정을 갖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를 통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조차 가지 못하고 예배 시간도 직접 참여할 수 없어 안타깝지만 다행인 것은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반복해서 영상 속에 있는 말씀을 볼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새벽 예배를 참여할 수 있었던 과거보다 더 성경을 보지 않고 더 기독교 방송이나 기타 방송으로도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생명은 성경을 보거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결국 큰 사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Jesus을 잊지 않고 항상 Jesus과 동행하는 비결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간구하여서 따로 시간을 내어 말씀 충전을 하는 것입니다. 이 아나바스 스칸데스라는 물고기는 아주 작은 물방울로 습도를 조절하며 생존할 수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발버둥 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Jesus과 동행할까? 어떻게 하면 사명을 감당할까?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아갈까? 항상 주의하시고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사모해야 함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잘 분별하여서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